또 삶 가운데 구체적으로 함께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중개인 나옵니다. 그래서 이 중개인이 참 중요하고 또 좋은 역할들을 많이 하는 걸 봐요. 중개인 하면 뭐가 생각나죠? 공인중개사. <laughs> 그렇죠. 이 집과 이런 것들도 잘 중개해 주는 사람 되면 은혜가 돼요. 저도 부교역자로 있을 때 이제 집이 참 이제 좀 춥고 이래서 좀 따뜻한 집, 또 이제 애가 있으니까 엘리베이터가 있든지 1층으로 가야 돼서 좀 이렇게 찾다가 이게 좋은 중개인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똑같이 그 매물이 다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 또 이렇게 특별하게 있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분이 믿는 분은 아니었는데 참 잘해줬어요. 왜냐면은 이게 전세금이 2천만 원 정도인가 모자랐어요. 그러면 보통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포기하고 있었는데 그분이 전화가 왔어요. 그랬더니 왜 계약 안 하냐고 해서 사정이 그랬다. 이게 또 교회 이제 저희 재산이 아니라 교회 사택이다 보니까 이제 제한된 그 재정에서 해야 되잖아요. 그랬더니 아, 그러면 진짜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그 주인한테 얘기하겠다고 그러면서 주인한테 얘기해줘서 2천만 원을 깎아줬어요. <laughs> 그래서 잘 들어가서 잘 살다가 여기 올 때까지 잘 살다가 또 다음 사역자한테 잘 넘겨주면서 또 그 가운데 저보다도 앞에 이제 보러 간 분이 있었는데 저희가 사인을 딱 끝나고 나니까 그분이 전화가 왔어요. 그래서 자기 그 매물에 전세 들어오겠다고. <laughs> 그래서 그분이 믿지 않는 분인데 목사님 기도에는 못 당하겠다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매물을 또 이렇게 좋게 잘 중간에서 주인과 역할을 해주는 그 중개인이 있습니다. 또 그래요. 이 남녀 간의 중개를 열어주는 사람도 있어요. 보면은 저는 예전에 있던 교회에서도 이렇게 이제 뭐라고 하죠? 관리하시는 이제 집사님이 계셨어요. 이제 주차 관리를 특별히 하는데 이제 차를 이제 지나가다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잖아요. 근데 한 형제와 한 자매가 있는 거예요. 근데 둘은 서로 친하지가 않았어요. 근데 딱 보니까 이 성격이 좀 비슷하게 좀 다르지만 뭔가 어울릴 것 같다 해가지고요, 둘을 이렇게 중매를 섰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몇 달 전에 거기 갔다 왔어요. <laughs> 결혼해가지고. 그랬더니 그분이 이 결혼한 두 당사자보다도 사돈과 이게 서로 시간이 있는 것보다도 이 중매하신 분이 입이 여기까지 걸려가지고 본인 너무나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했던 것들. 그래서 중매를 잘 쓰면 또 이렇게 좋은 걸 보게 됩니다. 오늘은 주님을 위한 중개인에 대한 것들을 얘기 나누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니까 20절 말씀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이스라엘 역사를 좀 알아야 돼요. 이 말씀을 좀 알기 위해서는요. 기원전 한 336년에 이제 헬라 알렉산더 대왕이 이 지역을 이렇게 다 정복했잖아요. 이스라엘도 이 알렉산더 대왕에서 정복을 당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로마로 다시 재정복을 당하기 때까지 오랫동안 이 헬라의 영향을 받았던 것이 이스라엘의 역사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 전역에 이 헬라인들은 그리스인들입니다. 쉽게 얘기하면요, 그 그리스인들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 갑자기 왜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헬라인이 있는가 이렇게 볼 수 있는데, 그 헬라인들은 그 헬라 시대 때부터 이 헬라 알렉산더 대왕이 이스라엘 정복했을 때부터 이렇게 살고 있었던 그런 사람이거나 아니면 진짜로 이 그리스까지 거기서 이 예루살렘까지 왔던 그런 헬라인이었던 것이죠. 근데 누군지 모릅니다. 이름도 없어요. 그런데 몇 명이 유월절을 맞아서 이제 이 상경한 그 유대인들, 명절이 되면 예루살렘에 유대인들이 상경하잖아요. 거기에서 막 북새통을 이루고 있는 그 예루살렘에 이 헬라인도 지금 와 있는 겁니다. 근데 그곳에서 이 뜻밖의 이 헬라인들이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어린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을 입성하시는 거예요. 막 유대인들이 뛰쳐나와가지고 종려나무 그지를 막 흔들고 깔면서 이스라엘 왕이여 하면서 호산나 호산나 하면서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막 환영하는 그 광경이었던 거죠. 이 광경을 본 이 헬라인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직접 만나고 싶었어요. 이방인이었지만 이들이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온 것을 보아서 이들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들과 거기 많은 군중들은요, 그 예수님의 소중함을 알지 못했는데 이 이방 사람, 특히 유대인들은 상종도 하지 않는 이방인, 이 헬라인은요, 예수님을 정말 만나고자 마음속에 간절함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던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어느 곳에 있든지 이 예배 시간에 예수님을 만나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간절한 자에게 주님께서 만나주신다고 했어요. 우리 헬라인들, 유대인, 더구나 예수님께 다가갈 수도 없고 만날 수 없는 이 헬라인이요, 예수님을 만나게 되잖아요. 그 열망이 있으면 만납니다. 이 간절함이 결국 넘을 수 없는 이 섬을 넘어게 되는데요. 근데 처음부터 예수님과 관계가 있던 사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떤 이 아무런 연이 없어요. 이 매개체가 없어요. 더욱이 유대인들은 종교적으로 이 헬라인들과는 가까이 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 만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렇다고 불쑥 찾아와가지고 예수님한테 나갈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그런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본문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21절 말씀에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웠고자 하나이다 하니. 그들이 그래서 바로 예수님께 갈 수 없어서 누구한테 지금 청하냐면은 제자, 예수님의 제자 중에 이 빌립이 있었습니다. 이 빌립을 찾아가서 예수님을 좀 주선해 줄 수 있도록, 만나기 위해서 주선해 줄 수 있도록 청합니다. 이 청했다는 것은 간청했다는 의미예요. 여기 보면은 제발 좀 꼭 좀 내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꼭 좀 만나게 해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한 거죠. 근데 여기 의문이 있어요. 왜 하필 많은 사람 중에 왜 빌립에게 가서 예수님을 소개시켜달라고 이 헬라인들은 부탁을 했을까? 간절히 왜 간청을 했을까? 궁금하지 않나요? 빌립은 예수님의 제자였으니까. 이게 맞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도 수제자도 있습니다. 베드로도 있고요. 다른 제자들도 있는데 왜 하필 빌립에게 가서 간청을 했을까라는 의문점이 있죠. 이름이 빌립이 헬라식 이름이니까 혹시 좀 그런 관계가 돼서, 그러면 이 안드레도 헬라식 이름입니다. 그러면 안드레에게도 갈 수 있는데 왜 빌립이었을까? 여기서요, 이 빌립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면, 어떤 인물인지 알면은 좀 우리가 이것을 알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 43절에서 45절 보면 이 빌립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알 수 있는 성경 구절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은 안드레와 베드로와 한 동네 벳새다 사람이라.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이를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이 빌립이요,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지금 광경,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이 상황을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빌립이 예수님을 처음 만나고 한 일이 뭐예요? 제일 먼저 한 일이 자기 친구 나다나엘에 가서 예수님을 소개시켜 주는 것이에요. 나다나엘이 야, 예수님 좀 소개시켜줘, 예수님 만나고 싶어 이러지도 않았는데 이 빌립이 자원하여서 이 나다나엘에게 예수님을 이렇게 만나게 하는 그런 것들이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그만큼요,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빌립을 알 수 있는 것은요, 빌립의 캐릭터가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있었다는 거예요. 사람에 대한 사랑이 있었고 남의 일을 자기 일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사람, 한마디로 남도 잘 되길 원하는 마음, 좋은 예수님 소개시켜 준 거예요. 나에게 좋은 주님을 소개시켜 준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좋으십니까? 그럼 우리는 좋은 중개인이 돼요. 아까 처음에 서도 얘기했듯이 그렇게 남녀를 연결줬던 중개인, 또 좋은 집을 좋게 잘 이렇게 소개했던 중개인보다 진짜 좋은 중개인은요, 우리의 가장 좋은 우리 예수님을 중개해주는 사람이죠. 이 빌립은요, 그렇게 중개를 잘 해줬던 그런 캐릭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헬라인들이요, 바로 이 빌립에게 와서 이제 간청을 한 겁니다.
그 결과에 대한 본문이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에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빌립은 이 헬라인들의 청을 거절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빌립은요, 이 제자들은 예수님은 이 세계 만민을 위한 구원자인 것을 몰랐어요. 유대 땅, 우리 이 나라 이스라엘, 그들을 우리를 로마로부터 해방시켜줄 그런 정치적 메시아, 이 정도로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이방인을 이렇게 소개시켜도 돼? 이런 생각을 한 거죠. 선뜻 이방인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누구에게 찾아가서 도움을 청하냐면 안드레를 청해요. 왜 빌립은 다른 제자도 아니고 또 안드레에게 가서 이걸 청할까? 이 안드레의 성격을, 안드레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면요, 이 말씀을 우리가 좀 더 이해할 수가 있어요. 요한복음 1장 40절과 42절에 보면요, 또 이 예수님을 만나던 이 안드레의 그 사건이 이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이 안드레는 예수님을 만난 첫 번째 제자였습니다. 오히려 베드로보다 더 먼저 예수님을 만난 사람이 안드레였어요. 근데 이 예수님을 만난 이 안드레가요, 즉시로 뛰어가서 그의 형이었던 누구요? 이 베드로를 예수님께 인도했어요. 이 안드레 또한요, 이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 남이 잘 되기 원하는, 그래서 가장 자기 만났을 때 이분은 정말 메시아고 너무나 좋은 분, 예수님을 형에게 소개시켰던 사람이 바로 이 안드레죠. 근데 안드레와 빌립의 공통점은 뭐냐면 그렇게 좋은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그렇죠. 근데 오히려 이 뭐랄까요, 남을 이렇게 좋은 걸 소개시켜주고 이런 거에 더 탁월했던 사람이 빌립보다 이 안드레였어요. 그 사건이 뭐가 있냐면 요한복음 6장에 보면 나옵니다. 요한복음 6장에 어떤 사건이죠? 오병이어 사건 때 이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전할 때 이 벳새다 이 들판에 말씀을 계속 가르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시간이 많이 지났는데 사람들은 많이 모여서 이 장정 어른만, 남자 성인만 5,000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막 지났는데 더 이상 먹을 게 이제 없는 거예요. 뭘 먹어야 되는데 가게도 없고, 가게가 있어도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음식도 없는 상황이죠.
그때 사람에 대한 남다른 사랑과 관심을 갖고 있었던 이 빌립도요, 이 상황을 보아서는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요, 빈들의 수많은 군중들을 먹이는 것에서 회의적이었습니다. 만약에 이 돈이 있더라도 이걸 어떻게 다 먹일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는 거예요. 많은 돈이 있어도 안 된다는 거예요. 이 빌립도요, 그는 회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안드레는요, 곧장 일어나서요, 사람들 속을 막 누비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먹을 것이 얼마나 있는지 살펴보기 위해서 그는 막 돌아다녔습니다. 마침내 떡 5조각과 물고기 2마리를 지린 어린아이를 발견하고서요, 그 아이를 설득하여서 예수님 앞에 데리고 나왔습니다. 이 사람들 보기에는 참 쓸데없는 집 같죠. 그렇죠? 물고기 2마리와 떡 5덩어리 같도 뭘 할 수 있겠어요. 그런데 이 안드레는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요. 그래서 사람을 먹이려고 하는 그런 사랑이 있었습니다. 주님께 인도하는 그런 중개자 역할을 잘 했습니다. 그런 마음이 아니었으면은 이런 오병이어의 기적은 일어나지 못했죠. 더더욱 그 베드로를 예수님께 소개했던 그 사건은 없었기 때문에 베드로도 존재하지 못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이 생각하기에 이 안드레라면 설령 이방인을 데리고 왔다고 주님께로부터 꾸중을 듣는 한이 있을지라도 기꺼이 자기와 함께 헬라인들을 예수님께 소개시켜 줄 것이다, 이런 확신을 갖고 믿음을 가지고요, 그를 이제 같이 나온 거죠. 우리는요, 이 사람들의 손목을 끌고서 예수님께 이렇게 나오게 하는, 예수님을 소개할 수 있는 그런 가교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구원자이신 예수님 앞에 이렇게 데리고 와서 만나게 할 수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요, 성경을 읽게 함으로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요, 또한 내 삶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중개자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오늘 빌립과 안드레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그런 중요한 가교 역할을 하는 중개인 역할을 했다는 것에 우리는 초점을 맞추게 된다는 거예요. 나중에요, 이 나다나엘이요, 빌립이 소개했던 이 나다나엘을 통해서요, 어떤 일을 하냐면은 나다나엘이 아르메니아까지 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선교하다가 십자가의 거꾸로 매달려서 순교해요. 안드레가 소개했던 이 베드로도요, 주의 복음을 전하다가 거꾸로 십자가에 박혀서 순교한 일을 합니다. 우리가 다 이 나다나엘처럼 순교자가 될 수는 없어요. 그러나 나다나엘과 주님의 만남을 주선했던 빌립 같은 중개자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 위대한 베드로 같은 사도가 될 수는 없지만 베드로와 주님을 만나게 했던 이 안드레가 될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빌립과 안드레가 예수님께 가서 이방인이 되고자 한다고 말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23절 말씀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좀 말이 이상해요. 이렇게 헬라 사람들이 예수님 뵙고자 하고자 한다고 이제 빌립과 안드레가 사랑하는 마음으로 소개해 주러 왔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얘기를 합니다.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이 구약은요, 구약을 읽어보면은 구약의 예언은 열방에 대한 구원을 말씀하고 있어요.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요, 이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까지 열방에 대한 구원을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방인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됐다는 거예요. 나오게 될 거라는 거예요. 메시아가 오면, 구세주가 오면. 지금 예수님께서는 비록 헬라인 몇 명이 왔지만 이것은 바로 앞으로 나오게 될 모든 이방인을 대표하는 사람으로 지금 보신 거예요. 그래서 영광을 얻었다는 것은 바로 십자가에 달린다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에서 자기 목숨을 내어주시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바로 영광을 얻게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고통, 절망, 어떤 죽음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십자가는 영광의 십자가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땅에 떨어져 죽는 한 알의 밀에 비유하셨어요. 24절 말씀이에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예수님은 당시의 상황을 잘 아시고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셨잖아요. 당시에 이 이스라엘에서는 이 밀의 농사를 지었죠. 이 소제를 드릴 때도 이 보리보다는 이 밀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밀 농사가 많이 짓고 있었던 거죠. 이 밀 혹시 지어보셨나요? 밀 농사를? 저도 이제 지어보진 않았는데 다른 거가 특이하게 이 밀은 있잖아요. 땅에다 이제 심잖아요. 씨를 심잖아요. 그러면 이게 처음에는 죽은 것처럼 이렇게 썩는다고 합니다. 이 껍데기가 이렇게 썩는데요. 죽어요. 그 다음에 이게 썩어야지 거기서 이제 싹이 나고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이제 그런 것들이 이게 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밀알이 땅에 숨겨져 수많은 밀알을 열매 맺는 것 같이 내 목숨 하나가 내어줌으로 수많은 인생들을 구원한다는 것, 그것이 바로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는 고통, 절망, 죽음이 아니라 영광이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 밀알처럼 땅에 떨어짐으로 많은 영혼이 살 수 있는 열방, 지금 여기 있는 지금 대표로 온 이방인, 이 헬라인까지도 다 구원받는다는 그걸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는 겁니다. 한 알의 밀은요, 예수님의 생명과 사역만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또한 따라가야 할 길을 얘기하고 있어요. 썩는 밀알이 되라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에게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에게도 이런 한 알의 썩는 밀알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은요, 자기의 생명을 남을 위해서 주는 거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후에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것을 이때는 못 깨달았어요. 나중에 이제 깨닫고 나서 그때서야 그들은 매를 맞고 감옥에 가고 죽임을 당하는 일을 겪으면서도 기쁘게 여기고 그 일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는 것이죠. 그들도 역시 한 알의 밀알이 되어 많은 구원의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 한 분의 이 간증인데요. 다니엘 기도에도 나왔고 책을 통해서도 제가 간증을 들었는데, 이 가문 대대로 이 우상을 숭배하던 이 가족이 있었습니다. 정말 우상 대대로 숭배를 하다 보니까 가정에 소망이 없던 가정이었어요. 근데 이 가정에 7살짜리 이 딸 아이가요, 어린 아이가 어느 부턴가 이제 동네 교회를 가게 됐어요. 거기 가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계속 부모님에게 또 동생에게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에 간다는 것을 계속 얘기하고 마음으로 믿어야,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얘기를 했지만, 이 부모님은 오랫동안 우상 숭배를 하던 가문이잖아요. 그러니까 듣지도 않고 막 핍박했습니다. 교회 가지 못하게 막 핍박했어요. 그런데도 그 딸 아이는 그렇게 복음을 전하려고 많은 노력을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어린 딸이요, 실수로 물이 펄펄 끓는 그런 가마솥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온몸에 화상을 다 입고요, 이제 엄마 품에 안겼어요. 온몸이 다 화상을 입었으니까 이제 죽어가는 거죠. 그때 그 순간에도요, 이 딸아이는 엄마에게 가장 소중한 예수님을 소개합니다. 엄마, 예수님 믿어야 돼. 그래야 천국 갈 수 있어. 아니면 지옥 가. 우리 천국에서 만나자. 엄마, 꼭 예수님 믿어. 이 마지막 유언을 하고요, 이 아이가 숨을 거뒀습니다. 이 엄마는요, 그 딸의 유언 때문에요, 교회를 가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이 딸아이의 희생으로 인해서 온 가족이 변화되어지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이 누나의 이야기를 계속 듣고 자랐던 이 남동생이 있었습니다. 그 남동생이 예수님 믿고 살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교회 다니다가 예수님을 구체적으로 뜨겁게 20살에 만나고요. 그래서 젊은 나이에도 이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야겠다 이렇게 살게 되고, 주식회사 거룩한 153이라는 믿음의 기업을 운영하는 대표가 됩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들어보셨나요? 저기 보면 Only Jesus라고 써있죠. 이 가게에 이 기도하면서 하나님 주신 마음이 지금은 최연소 그 극동방송 운영위원장도 되고요, 장로로 부르심도 받고 주의 일꾼을 하는데, 이분이 이제 원래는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싶었고 주님을 이렇게 전하는 중개인을 되고 싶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들에게 자꾸 인식이 기독교는 이 개독교라는 인식을 계속 부정적인 인식을 가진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엎드렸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철저하게 회개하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이런 음성을 주셨어요. 아무도 일하지 않는다 해도 나와 이 길을 걸어가면 안 되겠니? 남들은 그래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부정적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불가능한 것 같고 아무도 그 일을 하지 않는다고 해도 너는 나와 이 길을 가지 않겠니? 라는 음성을 들게 되고 그 길이 무슨 일인가를 이제 생각하게 됐어요. 그래서 바로 오직 예수라는 그런 간판을 걸고, 아까 봤죠? 오직 Jesus 간판을 걸고요, 섬김과 나눔을 할 수 있는 사업, 그분을 알리는 사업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분도 힘든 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나약할 때 새 힘을 주시는 주님, 인생에서 정말 곤고한 날도 많았어요. 간증을 들어보니까요, 정말 힘든 일이 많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그 예수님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힘을 주셨다는 간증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고백해요. 저는 장로도 성공한 사업가도 아닙니다. 저는 전도자, 전도가입니다. 라는 거예요. 이분은 사업을 통해서 뭐 성공하자는 게 소망이 아니에요. 하나, 예수님을 이 세상에 알리기 위해 내가 하나의 밀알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게 마지막 이분의 간증이더라고요. 실패처럼 보였던 한 아이의 희생을 통하여서 한 가문의 저주가 끊어지고 그 동생을 통하여서 또한 하나님이 이렇게 소개시켜주는, 예수님을 믿게 되는 사람이 많아지는 이 놀라운 은혜가 오늘 말씀에 있지 않습니까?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심겨지길 원합니다. 예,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그렇습니다. 저도 예수님이 그 십자가 길이 고통과 저주와 죽음이 아니라 많은 영혼을 살리는 것을 영광이라 생각했던 것처럼 나도 하나님 예수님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알리는데 정말 핍박과 어려움과 고통과 이런 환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 저도 하나에 죽어지는 그런 밀알이 되길 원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소망이 되길 원합니다. 밀알이 되기 위해서는요, 죽어야 돼요. 땅에 묻혀있는 것은요, 내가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내가 뒤처진 존재라, 내가 무명인처럼 내가 그런 존재가 되는 거예요. 또 내가 죽어줘야 돼요. 아파야 돼요. 그런데도 거기서 그를 통해서, 희생을 통해서 많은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희생이 없고 저주는 바보가 없는 시대를, 저주는 그런 바보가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희생해야 할 자리가 있다면 우리 먼저 희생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희생과 드림의 기적을 체험하게 달라고 기도하면서 하나의 미라드 되길 소망합니다. 지성에서 영성으로 이 책 혹시 아시죠? 그 이어령 전 문화부 장관이었고요. 그 딸은 이민아 목사님이었습니다. 네, 하나님이 먼저 데려가셨잖아요. 그 딸은요. 근데 이분의 그런 고백이 그러더라고요. 이 문화부 장관이었으니까요. 이성의 이 대명사잖아요. 도저히 넘을 수 없는 영성, 예수님께 가기 너무 힘든 내 자아가 너무 크고. 근데 이분 고백이 그래요. 예수님께 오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2007년 근데 세례를 받았습니다. 책의 한 부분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들에게 자랑에 마다하지 않을 남부럽지 않은 최고의 딸이 모든 걸 내려놓고 크리스천이 되어 주님을 영접하겠다고 그 일에 남은 생애를 바치겠다고 이야기할 때 딸의 결정을 말리고 의견을 낼 수도 있었음에도 아버지, 이제 이어령이시죠. 그는 딸의 결정을 존중해 주었습니다. 지상의 아버지는 딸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지 못했지만 그 이상의 아버지는 사랑과 보살핌으로 딸을 구해내고 딸의 아픈 영혼을 안아주셨다 얘기합니다. 이에 아버지인 그는 딸의 의견을 존중하고 크리스천으로서의 삶을 살기로 결정한다. 그분들은 한번 결정하면은 그게 바뀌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딸아, 너의 기도가 높은 문지방을 넘게 했다. 거죠. 참 복된 인생 아닙니까? 아버지, 주님께로 가기 참 어려웠던, 넘기 어려웠던 그 문지방을 넘게 해준 것이 이 딸의 기도와 눈물의 기도와 희생이었습니다. 이제 희생함으로 오히려 승리하는 이 시대의 축복을 누리고 예수를 따라 희생과 헌신으로 이 시대를 살리고 문제를 풀어가는 정말 작은 예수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나다나엘처럼 또한 베드로처럼 어떤 그런 주님께 순교를 하고 하나님 위대한 사도는 될 수 없지만 그 한 사도 한 사람이 위대한 사도가 될 수도 있고 한 사도 한 사람이 어떤 놀라운 주님의 쓰임받는 일꾼이 될지도 모르는 한 영혼을 주께 인도하는 중개인이 될 수 있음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희생을 통하여서, 때로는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간절한 하나님 그 눈물의 기도를 통하여서 한 영혼이 주께 돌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정말 우리 가운데 주님께 한 영혼을 인도하기 위해서 썩어져가는 정말 그 하나의 밀알이 되길 원합니다. 내가 죽어지길 원합니다. 내가 더 희생하길 원합니다. 내가 더 낮아지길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 것이 영광된 길인 것을 믿으면서 정말 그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에게 가장 좋으신 예수님, 그분을 소개하는데 내 평생 희생하게 하여 주옵소서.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양.